성경 봉독 창세기 28장 16절로 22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서 살아갈 힘과 용기로 저희를 무장시켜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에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온전히 지켜주시고 늘 소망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원수 마귀의 온갖 술수와 속임수의 함정에 빠지지 않게 주님의 강한 팔로 붙잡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부심과 용기가 넘치게 하시고 어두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선포되는 말씀 위에 듣는 귀가 열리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창세기 28장 16절에서 22절 현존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도망자 야곱이 빈들에서 돌을 베개로 삼고 잠을 자다가 지금 여기에 현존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에 계신 것을 깨닫고 두려워하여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나님의 하늘의 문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여기에 너와 함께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창세 이전부터 현재와 미래까지 영원히 현존하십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역사가 시작되기 전부터 계셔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의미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모세가 하나님에게 이름을 물었을 때 출애굽기 3장 14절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계신다는 의미는 누구의 지음을 받은 피조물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세상 어디에나 현존하십니다. 하나님은 우주 안과 밖에도 현존하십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심령 속에서도 현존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거할 수 없는 곳에도 현존하십니다. 하나님에게는 어제와 내일과 같은 시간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십니다. 지금 여기에 하나님께서 현존하시어 은혜와 평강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은 우리에게 기쁨과 형통으로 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야곱이 하나님의 현존을 체험하는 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이 팥죽 한 그릇으로 형 에서에게서 장자의 권한을 빼앗고 아버지 이삭까지 속이고 장자권의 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의 기쁨은 잠시뿐 에서의 분노를 피하여 졸지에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야곱이 목숨을 지키기 위해 외갓집이 있는 하란으로 가다가 해질녘에 브엘세바에 다다랐습니다. 야곱이 거기서 유숙하려고 돌을 가져다가 베개하고 누워 잠이 들었습니다. 그의 꿈에 사닥다리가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하나님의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창세기 28장 13절로 14절 말씀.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본문 창세기 28장 16절 말씀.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이 고백은 야곱이 하나님의 현존을 깨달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야곱이 이렇게 고백한 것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된 장소 외에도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비로소 깨닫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때와 장소를 가리시지 않고 현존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도 함께 하십니다. 우리도 언제 어디나 현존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생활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누구나 다 아는 질문이지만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야 합니다. 요한일서 4장 8절 말씀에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그런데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생각하면서 죄를 물 먹듯이 지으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생각하면서 죄를 물 먹듯이 지으면 하나님께서 심판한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로마서 6장 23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해야 합니다. 야곱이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에 현존하신다는 사실을 새롭게 깨달은 후에 하나님의 임재가 놀랍도록 위대하시다는 것을 고백하였습니다. 본문 창세기 28장 17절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아멘. 하나님의 현존을 깨닫는 성도는 누구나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이것은 상대적으로 자신의 나약하고 부족함을 실제로 바르게 파악하는 신앙적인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무서운 죄를 짓고 심판을 무서워하는 두려움입니다. 둘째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며 경외하는 거룩한 두려움입니다. 본문의 야곱의 두려움은 거룩한 두려움입니다. 야곱이 본문 17절에 고백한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장소에 대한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문은 수학적인 표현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입구 혹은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께 이르는 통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어디서나 우리를 지키십니다. 우리는 분주한 일상생활에서 자주 하나님을 잊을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자녀가 집을 나가면 부모는 잠시도 잊지 않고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지키십니다. 혹여 마귀가 우리를 삼키려고 노릴 때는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물리쳐 주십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에게는 지금 여기에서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본문 18절 19절 말씀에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아멘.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란 뜻으로 옛 이름은 루스입니다. 창세기 12장 8절 말씀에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아멘. 아브라함이 제일 먼저 베델에서 제단을 쌓았며 이러한 이유로 후일에 이 베델이 이스라엘의 성지가 되었습니다. 본문 20장 21절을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아멘. 야곱이 이렇게 서원했더니 하나님께서 야곱의 평생 동안 지키셨습니다. 야곱에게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후에는 기쁨을 얻도록 하나님이 길을 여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과 건강을 주시고 가정과 교회를 주시고 구원과 영생까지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라와 민족, 일터와 소득을 주셨습니다. 이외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너무 많아 일일이 헤아려 말할 수 없습니다. 야곱도 본의 아니게 형 에서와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도망하는 쓸쓸한 처지였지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야곱은 도망자의 모습으로 베델까지 왔습니다. 야곱이 지난 일을 돌아보며 회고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였습니다. 그래서 본문 22절 말씀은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지금 우리말로 하면 11조 예물을 반드시 드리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심으로 하란에서 엄청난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베델에 들러 11조를 드리는 일을 잊어버렸습니다. 세겜에서 야곱의 딸이 추행을 당하였습니다. 이에 앙심을 품은 야곱의 두 아들이 세겜 사람들을 몰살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잠시 잊어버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다가 낭패를 당한 경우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겜에서 낭패를 당한 야곱이 비로소 베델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꿈꾸다 일어난 후 약속한 것을 지켰습니다. 여러분의 일거수일투족을 눈동자처럼 일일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감찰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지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과의 약속도 기억하고 지켜 복 있는 믿음의 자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여기 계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어디서나 우리를 지키십니다. 우리는 분주한 일상생활에서 자주 하나님을 잊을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오늘도 우리를 세우신 모든 자리에 하나님은 함께 하심에 감사 찬송 올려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